안녕하세요. 박자이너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왜 유독 미대에는 재수생이 많을까라는 주제로 자유롭게 제 생각과 경험들을 종합하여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 또한 안타깝게도 재수를 한 경험이 있습니다. 미대라는 곳을 너무 만만하게 보고 안일하게 생각했던 과거의 제가 저지른 업보이지만 아직 미대 입시를 준비 중인 분들에게 제가 생각하는 미대 재수생에 대한 이야기들을 들려드리고 다소 경각심과 궁금증을 한 번에 해결해드리고자 합니다. 될 수 있으면 재수라는 경험을 하지 않는 것이 베스트이겠지만 사람의 일이라는 건 아무도 모르는 것이기에 들어두시면 예방 차원에서도 실제 재수를 하게 되었을 경우에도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제가 재수를 하기 전까지는 제가 재수를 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미대 재수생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대에 재수생이 많은 이유는 아무래도 입시 유형에 실기 전형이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미대는 기본적으로 학업 성적과 실기 점수를 합산하여 총점을 기준으로 입학 경쟁을 하게 되는데, 학업 성적은 객관적인 데이터이고 실수로 인해서 학업 성적이 떨어지거나 폭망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즉, 학업 성적은 본인이 한번 이루어 놓은 성적을 기준으로 여러 학교에 원서를 넣어도 컨디션에 따라 그 수치가 변하거나 주관적인 평가로 불합이 결정되는 것이 아니어서 본인의 성적에 비해서 많이 상향을 해서 대학 원서를 넣은 것이 아니라면 학업 성적 때문에 떨어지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요소 때문에 변수가 생기는 걸까요? 바로 실기 점수입니다. 실기 점수는 객관적인 데이터가 아니고 미대 실기장에 가서 그림을 그릴 때마다 컨디션의 영향도 받고 여러가지 실기 주제나 그림을 그리는 공간, 자리, 환경 요소 등 여러 운의 작용도 함께 받게 됩니다. 또한 실기를 매 학교마다 매번 계속 그려야 하므로 학업 성적처럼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여러 학교에 입학 원서를 돌릴 수 없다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미대 실기의 변수들 때문에 미대에는 재수생이 많고 공부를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극단적인 예로 수능 1등급을 받아도 실기 점수 때문에 불합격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제가 실제로 입시학원을 2년 동안 다니면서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절대 합격을 못할 것 같던 사람이 합격을 하기도 하고, 저 사람은 절대 떨어질 수 없다고 생각했는데 떨어진 경우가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재수생 시절 때 저희 학원반에 고려대를 준비하던 학생이 있었는데 그 학생의 수능 성적이 정확히는 기억이 나지 않지만 1등급에서 2등급 정도로 저희 학원에서 가장 높은 성적을 받고 고려대 실기 전형으로 특별 관리를 받으면서 학원 생활을 했었는데, 그 학생은 당연히 성적도 높고 그림도 그렇게 못 그리는 편이 아니라서 고려대이든 서울대이든 합격은 당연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학원에 있던 사람들 그 누구도 떨어질 거라고 상상도 못했죠. 하지만 결과는 예상과 다르게 불합격이었고 저는 거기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공부를 잘해도 수능 성적이 높아도 실기라는 변수 때문에 미대 입시는 불안정하고 결과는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른다는 것을요. 또 반대로 학원에서 강사 선생님한테 매번 구박을 받고 혼나고 못 그린다고 꾸중을 듣던 학생은 자신의 성적보다 더 높은 학교를 상향 지원하였는데 합격을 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미대 입시는 실기라는 변수 때문에 누가 합격을 하고 불합격을 할지는 그 누구도 알 수 없고 자신이 실기에 자신이 있다고 하더라도 실제 입시 결과는 예상치 못한 충격적인 결과를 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미대 재수생들의 비율은 어느 정도일까요? 이 부분은 학교마다 모두 다르고 입시 학원마다 모두 다르겠지만 제가 경험했던 시각으로 보았을 때 10명 중에서 3, 4명 정도는 재수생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재수생이 많은 이유는 앞서 말한 실기의 변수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실기를 너무 늦게 준비하는 학생들입니다. 실제로 제가 학원을 다닐 때 실기 입시를 몇 개월 앞두고 처음으로 학원을 와서 실기를 배우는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그 결과는 당연했습니다. 붙을 수가 없었죠. 미대 실기에 대해서 너무 안일하게 생각을 하고 수능 공부에만 몰두하다 보면 실기를 자연스럽게 잊고 나중에 몇 개월만 준비를 하면 충분히 잘할 수 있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론 수능 성적도 중요하지만 앞서 말했듯이 1등급에서 2등급을 받아도 떨어지는 상황에 수능 준비만 하는 것은 매우 안일한 행동입니다. 제가 공부를 하지 말고 실기 준비를 많이 하라는 것이 아니라 실기를 최소 1년에서 2년 전부터는 준비를 해야 그나마 다른 학생들과 입시장에 가서 실기력을 겨루어 볼 수 있는 힘이 생긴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공부도 마찬가지로 손을 놓으면 학업 성적 미달로 자신이 원하는 학교에 지원을 할 수가 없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으니 실기를 몇 년 전부터 준비를 하되 수능 공부도 함께 병행을 해서 적절한 조화를 유지해야 재수생활을 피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동안 앞에서는 실기 부분을 중점으로 이야기를 하였는데 이번에는 수능 성적에 대한 이야기도 함께 해보겠습니다. 미대에 재수생이 많은 이유 중 하나는 수능 성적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미대를 준비하는 학생들은 대부분이 자신의 수능 성적을 쉽게 인정하지 못합니다. 미대 입시를 준비하는 학생들은 은연중에 자신이 받은 수능 성적보다 더 높은, 더 좋은 학교를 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실제로 그렇게 우겨서 상향 지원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제가 2년 동안 입시학원을 다니면서 그런 경우들을 굉장히 많이 보았고 저 또한 고3 때 상향 지원을 고집하여서 더 힘들어졌던 기억이 있습니다.
미대 입시생들은 나는 미대생이니까 조금 더 낮은 성적으로 훨씬 더 높은 학교를 갈 수 있을 거야 라는 아니라고 굉장히 위험한 생각을 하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일 겁니다. 그래서 강사 선생님들이 하향 지원을 하라고 하면 특히 고3 학생분들은 절대로 하향 지원을 하지 않고 거의 대부분 상향 지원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리 실기가 변수이고 실기로 성적을 뒤집을 수 있다고 해도 어느 정도 성적이 비슷할 때 이야기이지 수능 성적 1등급에서 2등급 이상 차이 나는 곳은 아무리 실기력이 좋아도 결과를 뒤집기에는 역부족이라고 생각합니다. 학원에서 원서 넣을 때 잘 보면 고3들은 주로 상향 지원을, 재수생들은 주로 하향 지원을 하게 되는 장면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이것이 경험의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유독 미대에 재수생이 많은 이유에 대한 주제로 저의 생각과 의견을 자유롭게 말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미대 입시를 준비하시는 학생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궁금해해보고 호기심을 가졌을 만한 주제라고 생각합니다. 미대에 재수생이 많은 이유를 결론적으로 정리하자면 미대 입시 실기의 각종 변수와 너무 늦은 실기 준비, 지나치게 높은 상향 지원 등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 외에도 재수를 하게 되는 경우는 굉장히 많을 겁니다. 재수를 하게 되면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힘들고 지치는 생활을 하게 되실 겁니다. 미대 입시 재수를 해본 경험자로서 이 세상 모든 미대 입시 준비생분들이 절대로 재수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 디자인과를 졸업하였는데 지금 시점에서 생각해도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재수 생활을 했던 그 1년이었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경험하지 않아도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 하나가 바로 재수 생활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미대 입시를 준비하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경각심을 드리기 위해 이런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고, 제 영상을 한 분이라도 더 보셔서 미리 준비하고 계획하여 미대 입시 재수 생활을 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비 미대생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